자, 오늘은 히에로니무스 이야기를 해볼 건데,
카로로님, 히에로 익스 해주세요.
응, 안해. 일단 이 히에로가 당시 일섭에서 사람들이 총력전이 너무 쉽다고 하니까 어떤 대머리 아저씨가
뭐, 총력전이 너무 쉬워서 지루하다고. 그럼 이번엔 한번 이 엿을 먹어보렴.
하고 나온 게 히에로니무스예요. 어차피 한섭은 이미 미네시 때문에 대부분의 유저들이 어느 정도 대비가 되어 있으니까 일단은 하드코어를 기준으로 히에로니무스 기믹 및 스킬을 설명해볼게요. 우선 총력전을 시작하면 왼쪽에 웬 초록색 성유물이 있어요. 여러분들은 이 성유물의 힐을 잘 해줘야 돼요. 이 성유물의 힐을 해서 활성화를 시켜주면 히에로한테 디버프가 들어가는데 히에로에 받는 피해량이 55% 증가하고 이 디버프는 최대 5회까지 중첩시킬 수 있어요. 참고로 두 번째 파티로 넘어가면 디버프가 초기화되는데 서브 힐러 육성이 잘 안 되어 있으면 울면서 포기하시면 돼요. 다음으로 첫 번째 스킬로 다마수스의 초청이란 게 있는데 이건 작은 원 범위로 공격을 하는 스킬이에요. 하드코어까진 그럭저럭 버틸만한 편인데 공격받는 학생의 HP가 적을수록 받는 데미지가 올라가니 학생 육성이 덜 되어 있으면 생각보다 많이 아파요. 두 번째 스킬로 사자의 구제인데 이건 넓은 원 범위로 공격을 하는 스킬이에요. 이거는 하드코어에선 딜이 거의 안 들어오니 그냥 넘어가셔도 됩니다. 세 번째 스킬은 울가타예요. 이 스킬은 학생 한 명 머리 위에 카운트다운이 시작되는데 남은 시간 동안 지속 데미지를 주고 시간이 지나면 폭발해요. 해제하는 방법으로는 해당 학생의 HP를 풀로 채워줘야 되는데 이것도 하드코어는 맞을만 하니 그냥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네 번째 스킬은 사막의 고통인데 이게 흔히 말하는 전멸기예요. 맞으면 와 끝났다 하면서 박수 치시면 돼요. 가 아니라 리트를 해야 돼요. 회피하려면 빨간색 성유물을 활성화해주시면 됩니다. 빨간색 성유물이 활성화가 되면 히에로니무스가 그로기에 걸리면서 EX 게이지가 초기화되고 아군 코스트 회복력이 1초간 2500 증가합니다. 하드코어는 히에로가 전멸기 쓰기도 전에 잡으면 되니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못 잡으면 걱정하시고 크크크. 추천 덱 편성은 아카네, 슌, 세리카, 아즈사의 히비키, 세리나를 데려가시면 됩니다. 슌이 없다고요? 히나, 이즈미, 아카리를 추천드립니다. 없으면 시로코, 아루, 무츠키도 괜찮아요. 다 괜찮아. 그럼 아즈사가 없으면 어떡하냐고요? 그걸 왜 저한테 물어보세요? 자, 그러면 다음 영상에선 뭐라도 만들어 볼게요. 농담이고 히에로니무스 대비 학생들 스킬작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해 다뤄볼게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